자, 안녕하세요. 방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메인 전원 차단 장치가 버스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신형차하고 구형차하고 틀립니다. 방식이 틀려서 지금 신형차들이 배터리 방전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 이제 저희들 기사님들의 이제 부주의로 인한 배터리 방전인데 구형하고 신형하고 틀립니다. 왜 신형이 배터리 방전이 많이 일어나는지 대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구형차입니다. 지금 이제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시동을 끕니다. 운행을 끝나고 나서 이렇게 시동을 끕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ACC에 있는 상태입니다. ACC. 여기서 보면은 다 이렇게 계기판에 불이고 다 들어왔습니다. 내비게이션도 불이 들어오고, 여기 전등도 불 들어오고, 이렇게 오디오도 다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 상태에서 메인 전원 차단 장치입니다. 이게 비상시에 문제 있었을 때 뭐 배터리가 뭐 합선 나거나 뭐 이럴 때 이제 전원 이제 아예 전원 차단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미세하게 흘러 빠지는 배터리 양을 또 다 차단시키기 위해서 그 상용차는 메인을 차단해주는 장치가 따로 있습니다. 스위치입니다. 이거를 지금 키는 ACC에 있지만은 이 상태에서 메인 전원 차단 장치의 스위치를 이렇게 끄게 되면 이렇게 다 꺼집니다. 이 상태에서 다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넣게 되면 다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다 들어오고요. 이제 정상적으로 하면은, 정상적으로 껐을 때는 이거를 완전히 키를 완전히 끈 다음에, 지금 여기가 이제 키가 빠지는 이제 자리죠. 키를 완전히 끄고 나서 이렇게 차단하는 게 맞습니다. 일방적으로 이게 맞는데 대부분이 어떻게 하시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시동 걸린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만 ACC 그냥 시동만 끄고 그냥 전원 차단 장치를 눌러서 끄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혹가다 기사님들이 있어요. 이제 키를 돌리는 거를 깜빡하고 할 수도 있고요. 이제 여기에 이제 많이 이제 또 버릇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신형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배터리 방전됩니다. 100% 방전돼요. 이런 식으로 메인을 껐다가는, 시동 끄고 메인을 껐다가는 100% 방전됩니다. 자, 왜 그런지 또 신형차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현대 신차로 왔습니다. 현대 신차로 왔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메인 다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다 이렇게 메인이 꺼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원 장치, 이제 차단 장치가 이건데 메인 스위치 지금 꺼진 상태예요. 근데 왜 이게 배터리가 방전되냐고 했냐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메인 스위치는 꺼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키 있잖아요. 키를 이게 ACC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전원이 그냥 들어와 버려요. 바로. 메인을 키지도 안 했는데 이렇게 메인 스위치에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자, 이렇게 시동이 켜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동이 켜져 있고, 여기서 이제 시동을 끄게 되면은 시동을 끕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시동을 이렇게 꺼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시동이 꺼졌습니다. 꺼지고 나서 메인 스위치를 눌러서 끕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디오 장치가 켜져 있습니다. 이렇게 켜져 있어요. 다 꺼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배터리가 저녁에 이제 밤샘 주차를 하게 되면 배터리가 방전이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방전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분명히 꺼져 있어요. 메인 스위치는 꺼져 있는데 이 오디오는 불이 켜집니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밤새 세워놓고 그냥 메인 스위치 끈 줄 알고 끄고 갔다가 이거 오디오 켜져 있는지 모르고 그냥 갑니다. 그러다 보면 내일 그 다음 아침에 출근했을 때 차는 이제 방전이 되는 겁니다. 방전. 이 오디오 장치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금 잘못된 습관입니다. 원칙적으로는 키를 끝까지 이렇게 꺼줘야 돼요. 이렇게 꺼주면, 이렇게 꺼졌지요. 꺼졌습니다. 메인 스위치를 껐어도 이게 켜져 있기 때문에 키를 끝까지 이렇게 꺼줘야 돼요. 그래야만 배터리가 방전이 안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항상 키는 끝까지 돌려서 잠근 장치 있는 데까지 끝까지 돌려서 메인 스위치를 끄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오디오가 계속 불이 켜져 있어서 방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거 모르고 시동만 끄고 키는 ACC에 있는데 이거 메인 스위치 끄면 다 꺼진다고 끄고 갔다가는 그 다음날 낭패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서 방전되는 차들이 많습니다. 간혹가다 한 번씩 나옵니다. 그러니까 꼭 키는 끝까지 돌려서 다 끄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 다음날 일 나왔을 때 방전 안 되고 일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